서준아, 서준아, Hi. <laughs> 서준이 와요. 서준이가 온다. 서준이가 온다. <laughs> 서준이가 운전해요? 뱅글뱅글 돌아요? <laughs> 뱅글뱅글 돌아요? 서준이가 운전하네. <laughs> 뱅글뱅글 운전해요? <laughs> 서준이 온다. 서준이 온다. 서준이 온다. <laughs> 서준이.
네, 저도
와, 맛있겠다. 그치, 서준아.
얘는
이거 삼겹살이야, 삼겹살.
삼겹살은
먹어봐. 맛있지요? 최고예요? 맛있으면 최고. 와, 청국장도 진짜 맛있겠다. 아, 울지 말고 엄마 말 잘 들을 거지요?
네!
응. 서준이 기분이 엄청 좋아요?
네.
<laughs> 어, 서준이 뭐 샀어요? 어? <laughs> 박서준 기분이 어때요, 서준이?
좋아요.
왜 이렇게 걸어가요? 응?
이렇게
왜요? 꽃게 됐어요? 꽃게예요? 꼬불꼬불 미끄럼틀 재밌어요? <laughs> 꽃게춤 췄어요, 서준이? <laughs> 서준이 어디 왔어요? 뭐 먹으러 왔어요?
어후구 딩동댕.
훠궈 먹으러 왔어요? <laughs> 맛있게 먹자.
아,
훠궈 먹으러 왔어요, 훠궈.
왜 훠궈 먹어요?
아, 훠궈가 맛있어서요.
왜 훠궈가 맛있어요?
맛있으니까요.
왜 맛있어요?
<laughs> 서준이는 훠궈 안 좋아해요?
네.
좋아하는데?
아니야!
진짜 잘 먹는데?
아니야!
맛있어요.
아니야!
음, 맛있게 먹자. 서준이 맛있는 거 먹으면은 기분이 좋아요?
아, 안 기분 좋아.
아?
하나.
아닌데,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야지요.
왜요?
기분이 좋아요. 맛있는 거 먹으면.
왜요?
행복해져요.
왜 행복, 왜 해피해요?
해피해요. 맛있는 거 먹을 때 해피하지요.
맛있는 거 안 먹으면 눈물 나와요?
눈물 나와요? <laughs> 서준아, 이게 뭐예요? 이거는 꼬바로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볶음밥도 나왔어요. 맛있게 먹으세요.
네. 음, 맛있다.
음, 고기. 음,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
<laughs> 이것 봐봐요. <laughs> 좋아요? 좋아요? 노래하면서 밥 먹는 거예요? 그게 무슨 노래예요?